애들이 싫어.
음, 음 맞아. 뭔지 알아. 음, 맛있어. 지금은 사서 혜린에 가는 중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가서 여기가 맞나 모르겠네. 가다 보면 나오겠지. 그쵸? 난 차이가 안 나.
보자 보자 얼굴 보자.
근데 얘도 약간 각져야 돼.
혜리야, 너 메이크업 했어도 잘했겠다.
어.
딴 것도.
아니, 되잖아.
됐다, 이쁘다. 봐봐, 어때? 봐봐 봐봐. 눈썹 봐줘.
봐봐, 완성됐어. 아니, 우리 좀 봐줘. 어!
우와!
미쳤지?
와.
앞머리 살렸어.
오, 이쁘다.
아니, 우야, 나 봐, 머리 봐봐. 너 보지 말고.
야, 근데.
그거 되겠냐?
아, 마셔!
마시, 빨리 마시래.
나 집에 간다.
하나. 아니, 지금 할 거 다 하고 <laughs> 다 하니까. 우리가 기다린 거야.
아닌데?
빨리 일단 어디
언니가 말하는 웃음이 뭔지 알아? 언니는 이걸 하고 싶은 거야. 근데 이러는 거야.
너 이쁘게 웃... 어, 맞아. 얘가 이쁘게 웃긴 해.
그러니까 여기, 여기만 힘을 주라니까?
어디만?
그럼 나 어때? 어때?
같이 하자. 일단 야, 야, 일단. 어, 우리 집.
여기만!
어, 그래, 그렇게 하래, 그렇게 하래.
너 마치 방금 깬 거 같아. 마치.
빨리 우리 일로 와봐.
그럼 어떻게 웃으라는 거야?
그러니까 여기만. 하나, 둘, 셋.
잠깐 뭐랬지? 잠깐 뭐랬지? 아, 잠깐 나 잘못 찍은 것 같아. 봐봐.
일단 정리를 하자.
왜?
나가서 얘기하자, 다시.
술 남았는데? 아, 술 먹고 가자.
아니, 일단 언니가 가야 돼. 은정이 전화 좀 해봐라. 택시 탔다는데 오나 안 오나.
온다며.
주승보이즈 안녕하세요. 제 허락 안 받은 거야? 어떡해?
내 말이.
우리 어떡해? 왜 또 저승사자 방금 안 돼?
너네 온 걸 얘기 안 해. 나랑 언니 온 건 얘기해. 그래. 없어서 못 가. 자기 나 없어, 가방.
네 신, 네 신발 제가 신고 갔나 봐.
이게 다야. 어, 나 가방 어디 갔지? 나 가방 어디 갔지?
우리 집에 갈게. 가야지. 명훈이가 불편하니까. 말하는데.
힘들기도 하고.
응?
여기가 모든 게 어려울 것 같아.
주모! 나 오늘 집에 안 갈 건데 어떻게 생각해?
너무 좋아.
동이야. 너는? 종이. 동이야. 너는?
동이야.
아, 씻고 나가야 돼. 자살, 자살각. 아, 승봉아, 누나 좀 살려줘. 와, 이거 미쳤다. 아, 이거 예사 수치가 아닌데요? 네. 물이다! 물이다! 와, 강아지도 있어. 저기.
맘대로 이거 몇, 몇 인분 시킬 거야? 육백이야? 아, 한 분이구나.
아, 저기 주문할게요.
그냥
묵은지 다.
아유.
어, 시원하겠다.
나도 갈아입을까? 어디서 갈아입어?
저기 물어봐. 칠만 오천 원짜리 삼겹살.
나와?
네. 묵은지.
그래.
미지근한 소주.
아.
여기다 언제? 음식이 나. 꼭 내보내줘.
그만!
꼭 내보내줘. 아니, 볶음밥 아니야.
크게 해야 돼?
그 위에 그냥 하나만 자르면 돼.
아니, 너무, 너무 커, 그러면.
아, 그럼 중간에 한, 한 쪽만. 어.
난 술 먹어야지.
아, 갈 때는?
응. 아니야, 너가 빌리면 너가 다 해야지. <laughs> 어, 너, 아니, 너. 퇴직금, 퇴직금 안 나왔으면 생각을 안 해볼 수도 있다. 안, 안 나왔어도 해. 손가락 바뀌는 경우는 잘 없는데.
진짜 많다.
썩어, 썩어, 썩어.
와, 진짜 아, 맛있겠다. 지우야, 보고 있니?
보고 있니?
너가 없는 골뱅이 무침이야.
나는 안 좋아해, 나손 배야. 마시멜로 전자레인지에 삼십오 초. 아,
마시멜로?
내가 좋아하는 거에 네가 해줬는데.
아.
그냥 하루에 꼭 한 점만 딱 그냥 맛만 뭐
음. 너무 추워! 아니야, 이거 나 못 놀아, 못 놀아! 우와, 카페야.
오미자 알다.
응. 너 얼그레이지? 내 거로 해서 내. 노래가, 노래가 왜 이래. 더 어지러운 느낌이야. 아, 이거 술이, 술이 나오는 것 같아. 땀이 아니라.
수도 있는가? 송구하오나 저렇게 데치고 무친 것을 처음 보았는지라.
이거는 <laughs> 어쩔 수 없어.
두렵습니다. 이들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, 이들의 존재가 잊히지 않도록 지금 함께해 주세요. 후원 문의 일팔삼삼 구칠일오 더
음.
흥미진진 도미노 피자.
전생의 시간 다제스.
전 출장을 많이 다녔죠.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까요? 직장 상사와 절대 같은 층에 묵지 마세요.
진짜 미쳤다, 미쳤어.
출장은 꼭 호텔스닷컴에서 예약하세요. 숙박을 할 때마다 리워드 일 박을
와, 맛있겠다. 근데 설거지는 어떡해?
음.
걱정 마.
진짜 맛있다.
협조하는 거지, 그지?
오늘부터 마늘을 열심히 안 먹어볼게요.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음. 여러분들. 엄마 뭐 없어. 내 무릎이야.
어.
아호.
아, 진짜 아프다. 귀여워. 밥, 닭다리살, 고추장, 양파밥. 닭다리살만 구웠는데 온 집안이 뿌예요. 이게 맞아? 응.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. 음. 누, 누구야? 아빠. 아빠야? <laughs> 너 더 컸어? 음. 하이파이브. 오, 쉬고 잘하대. 미쳤다.
운동하기 전에도 먹고 운동 끝나고도 먹고.
음. 어머니 담는 거야?
아니, 산 먹고 싶어.
알았어.
오빠가 있어도 안 되는 시기야 지금.
해려고. 아, 썸머 아니면 좀.
그치, 서버 아니면은 뭐 또 딴 생각 했겠지 또.
<laughs>
의지 박약이어갖고.
뭐 하나 안 맛있는 게 없는데? 운동 끝나면 맨날 입꼬라지. 근데 맞아요? 오늘도 운동 끝.
오래 걸어도 편안한 여행을 위해 걸을 때 무릎은 진짜 편하네.
아, 너무 좋다. 아, 오늘. 고마워, 누나 반겨줬죠? 오, 쭉쭉쭉 잘했죠. <laughs> 일로 와. 이제 그만 가야.
와, 와, 맛있겠다. 이거 장갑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응, 끊어줬어.